안녕하세요. 제라늄 삽수가 앞으로 새로운 것을 등록할 수 없는 일이 생겼어요. 여기 원래 봄에 새로 수집한 러시아 제라늄을 모주로 더 확보하려고 10월 27일에 삽목해서 뿌리가 포트 밑으로 튼튼하게 다 내리면 땅에 심어서 모주로 가꾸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거의 추석 연휴부터 2개월 이상 국립종자원에서 생산 판매 신고를 한 제라늄에 대해서 검역서를 요구를 하는데 제가 수입하지 않아도 검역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생산 판매 신고를 할 수가 없다고 결론이 났어요. 그동안에 신고 접수가 거의 완료되었다가 또 안 된다고 또 반려되고 환불까지 받았다가 또다시 회의를 거쳐서 접수하기로 했다고 해서 다시 또 하나하나 생산 판매 신고 비용 2만원을 모두 또 이체했는데 마지막으로 연락이 와서 검역서가 없으면 생산 판매 신고를 할 수 없다고 결론을 내렸다고 해요. 이미 150종류 가량이 생산 판매 신고 완료되었는데 또 다른 일은 이미 1년의 시간 동안 널리 퍼졌겠지만 그래도 삽수 판매에서는 신상인 이 러시아 제라늄을 생산 판매 신고해서 다양하게 마련하고 싶었는데 현재까지는 어려운 문제가 되었어요. 반박하고 싶고 또 이해가 안 돼서 문의도 하고 했었는데 조금 힘든 게 있어요. 뭔가 저도 이미 지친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공공기관에서 내린 결정을 제가 어떻게 강력하게 주장해서 번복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어렵고, 그리고 검역서에 대해서 그 이전에는 이렇게 유통할 수 있는 것을 전 세계에서 다 유통할 수 있는 것을 국내 유통자료, 국외 유통자료 그런 걸 다 첨부해서 통과시켰는데 이번에는 그런 문제가 통하지가 않더라고요. 앞으로의 새로운 신상 제라늄을 만들어내는 방법은 있는데 이제 유럽종이나 러시아 이런 제라늄은 더 이상 검역서가 없이는, 식물 검역 증명서가 없이는 등록을 할 수가 없게 됐어요. 제라늄뿐만 아니라 열대식물이나 뭐 모든 것에 같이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 제가 어떻게 뭐 고집을 부릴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어서, 그래서 결론은, 저한테 내려진 결론은 이렇게 모주로 가꾸고 있는 이 제라늄을 분갈이해서 땅에 심을 것이 아니고 분갈이해서 모종으로 판매해야 돼요. 그리고 예전에 수집했던 제라늄 중에서도 일부는 택배 보낼 때마다 서비스 하나씩 넣던 한국 제라늄만 넣었었는데, 유럽 제라늄 중에서 등록하지 않는 것은 서비스로 또 가끔 넣기로 하고, 그 중에서 일부는 모종으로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모종이라는 것도 보통은 뭐 이렇게 어린 모종도 유통이 되고 하는데 제대로 된 유통은 제라늄 모종도 꽃이 피고 꽃이 확인되는 성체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또 종자에 대해서 교육도 받고 그랬으니까 뭐 막연하게 어린 모종을 판매해서는 안 되겠죠. 어린 모종이라도 꽃이 확인되는 그런 모종을 판매해야 돼요. 이런 2개월 이상 신경을 쓰면서 제라늄 삽수 판매하는 일이 육묘장 3000제곱미터를 가꿔야 되는 그런 노동을 해야 돼서 포기해버릴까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또 한편으로는 이 새로운 제라늄을 자리를 마련해 주기 위해서 기존에 있던 것을 캐내고 자리를 만든다고 다 비워두고 했었는데, 이제 150종 정도 생산 판매 신고한 제라늄을 이제 갈등 없이 모두 다 하우스 바닥에 자리를 내어주고, 그리고 저도 신상 제라늄에 너무 현혹되지 않도록 어쩌면 그런 계기가 되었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모든 일에 힘들지 않으려면 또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이 많은 것을 겨울 동안 생산 판매 신고하는 것도 모든 자료를 첨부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 겨울은 편하게 신경을 안 쓰고 편하게 좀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이 예쁜 제라늄들 분갈이해서 제대로 된 인물이 되면 모종으로 분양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서 보니까 이렇게 잎이 연두색으로 이쁜 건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내렸어요. 여기에서도 다른 것은 뿌리가 아니 잎이 초록색이죠. 근데 요게 유난히 연두색이어서 보드라워 보여서 이게 어느 정도인지 볼게요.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났어요. 이제 조금 더 큰 화분에 정식해서 꽃 피워서 아니면 꽃을 확인한 상태에서 분양해도 될 것 같아요. 삽수만 판매하다가 어쩔 수 없이 이제 포트 모종도 분양하게 되었어요. 되도록이면 튼튼하게 가꿔서 분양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